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공론장 절차에 관련된 내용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로 공론장 절차 설계의 적응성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적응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 맞게끔 움직이는 성격, 뭐 그 정도겠죠. 이 공론장 설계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상황에 맞게끔 설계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의미로 설계의 적응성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공론장 절차는 창조적 과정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것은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공론장 절차에 특별한 법칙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공론장 절차라고 하는 것은 사안의 성격과 공론장 목적에 맞게끔 설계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즉 공론장 절차는 사안의 성격과 공론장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적에 맞게끔 설계되는 창조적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절차 설계의 핵심은 사안의 성격이다. 즉 공론장 설계를 하는 경우에 이 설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무엇이냐, 그것은 사안의 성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설계를 위해 고려해야 될 사안은 굉장히 다양하죠. 공론장의 목적, 사안의 성격, 참여자의 준비 정도, 갈등이 존재하는지 여부, 가용 자원과 시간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을 고려해서 공론장 절차를 설계를 하게 되는데요. 이 가운데서 가장 핵심적인 고려 요인은 사안의 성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사안의 성격이라고 하는 것은 사안의 역사성이라든지 복잡성, 난이도, 갈등 구조 등을 의미하게 되는데, 이런 사안의 성격을 고려해서 공론장에 대한 절차 설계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구체적인 내용과 관련해서는 설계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공론장 설계 자체가 합의사항이다. 무슨 뜻일까요? 공론장 설계는 고도의 전문성과 민주성이 요구됩니다. 전문성과 민주성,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요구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공론장 절차 설계를 전문가에게 의뢰하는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이건 전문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로 구성하고 어떤 절차와 과정을 통해서 진행하고 어떻게 공론장을 운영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고도의 경험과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집을 설계하는 것처럼 설계를 해서 제공을 하는 것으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렇지만 전문가에 의한 일방적인 설계는 논의 결과의 수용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죠. 여기서 말하는 민주성이라고 하는 것은 공론장과 관련된 핵심적인 이해관계자, 또 공론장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동의한 상태에서 공론장 설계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죠. 전문가의 도움은 받되 결정은 공론장 준비 당사자들이 설계를 해가는 것이고, 그렇게 합의를 해가는 과정 속에서 공론장 절차가 설계될 때 사회적인 수용성을 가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공론장 설계의 적응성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공론장 설계라고 하는 것은 그 사안의 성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공론장 설계는 공론장 설계와 관련된 전문가들에게 의뢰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론장을 준비하고 또 운영하려고 하는 핵심적인 이해관계자들이 공론장 설계의 주체이고 전문가들의 지식과 경험을 활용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이고, 공론장 절차 자체의 합의가 이루어질 때 제대로 된 공론장 운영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